사실 그 북한에서 태어난 학생들은 교육 그 의무과정 안에서 배우는 가, 교과목이 있습니다.
네. 음.
그 안에 저희는 여성 여학생이다 보니까 여학생 실습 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.
네.
음식 만드는 걸 배우고 바느질하는 거 배우고 미싱하는 거 배우고. 근데 남학생들은 뭘 배우느냐? 운전기재라고 하는 자동차 운전 같은 것을 배웁니다.
음.
근데 같은 시간 안에 실습 들어가게 되면 여학생들이 음식을 만들어서 남학생에게 점심시간에 밥을 대접해줘야 된다.
네. 아, 여학생들이요?
예. 이렇게 그 뭔가 제도는 아닌데 그 <laughs> 안에서 규정처럼 만들어 놔가지고요.
네. 어. 네.
여학생 다섯 명이 남학생 다섯 명을 분담해서 점심 식사를 보장해야 된다. 또 이것을 또 평가를 합니다.
음.
누구네 음식 잘 만들었느냐?
네.
누구네가 어, 대접을 더 잘했느냐?
네.
그러면 거기에서 굉장히 여학생으로서 이게 수치심을 느끼도록 선생님들이 조성을 합니다.
그럴 것 같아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
선생님들이요?